안녕하세요. 미스터복 웃음복이 이정복입니다. 오늘은 퀴즈 형식으로 질병을 고치려면 마음부터 다스려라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우리 흔히들 무언가 하려고 할 때 야, 마음부터 다진 다음에 일을 수행해 라고들 많이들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면 이 마음이라는 게 잡혀지는 거냐, 아니면 잡을 수 있는 것이냐, 아니면 정말 정서적인 거냐 라고 할 때 미스터 복은 결국 마음이라는 것은 마음심자의 그 한자를 보게 되면 결국은 마음심이 불화가 되고, 길게 우리가 얘기하는 그 탈초, 3초에서 얘기하는 탈초의 그 점 4개 있잖아요. 그거와 이꼬르가 되지 않는가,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은 곧 혈액순환이라는 어떤 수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려 합니다. 그렇다면 항상 if 조건을 줘야 되겠죠. 질병을 고치려면 조건이 있겠죠. 근데 그 조건 이꼬로 결국은 어떤 원인들이 될 수 있겠죠. 그 원인들을 해결한다면 우리가 개선, 회복, 치유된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선행적으로 질병이라고 하게 되면 질병이란 결국 학명으로 정의를 할 수 있는 거죠. 학명이라는 것은 의료계 쪽에서 이제 코드화 시키는 거잖아요. 뭐 경추증, 뭐 경추 디스크, 염좌, 뭐 경항통. 그러니까 결국 목경자, 목황자를 써서 이제 목의 통증을 얘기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그 조건들을 생각할 때 기본적으로 조건은 우리가 흔히 이 살아감에 있어서 환경 설정이라고 얘기도 할 수 있는데, 결국 그 환경 설정은 내적 요소와 외적 요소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적 요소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7가지의 마음, 그게 희노, 우사, 비공경이라는 것처럼 7가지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나의 몸속 안에. 감정하고도 관계 있죠. 또 내적 요소는 음식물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 음식물을 먹었는데 내가 거기서 탈이 날 수도 있잖아요. 또 음식물을 먹어서 내가 에너지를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을 또 알아차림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coughs> 외적 요소의 어떤 생활습관. 생활습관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습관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걸 한 번 정도 생각을 하면서 해보면 반드시 또 길항적인 생각으로 좀 좋아지지 않을까. 또 외적 요소에는 이제 직장인, 우리가 샵이나 센터 하신 분도 다 직장이잖아요. 그럼 직장 내에서의 나의 습관들, 고객이 오기 전에 어떤 습관을 내가 들이고 있어? 또 고객이 간 다음에 나는 또 어떤 습관을 하고 있어? 직장인도 마찬가지죠. 뭐 내부 고객들, 동료 직장들이죠. 그 다음 외부 고객들하고 만났을 때의 어떤 습관들, 뭐 언행에서 이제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 게 결국은 환경 설정을 어떻게 내가 <coughs> 해결할 수 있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결국은 그 조건들이 결국 think about it, 그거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 think different, 그거에 대한 길항적인 생각을 two track으로 접근한다면 반드시 개선되고 회복되고 치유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그 조건의 대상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조건의 대상이 크게 고객과 이제 우리가 관리자로 얘기할 수 있는데, 결국 고객이나 관리자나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표정이 있을 것이고 또 감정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결국은 고객의 몸짓, 표정, 그리고 언어. 고객은 나한테 어떤 표현을 해요? 최악의 단어를 쓸 가능성이 크단 말이죠. 관리자도 마찬가지죠. 그거를 고객의 얘기와 어때 그 몸짓과 표정과 언어를 듣고 나서 어떻게 내가 인터페이스, 내 자기화 시켜가지고 그거를 해석해서 다시 고객의 언어로 다시 설명하는 이런 관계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거기에 들어가는 요소들이 일명 라포, 공감대라고 얘기하는데, 심통, 마음이 통해야 돼요. 공감. 아, 여기가 아프실 수밖에 없겠군요 라고 공감을 해줘야 되고 또 교감도 해줘야 된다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근데 고객이 내가 어떤 관찰 지표에서 따다닥 예를 들어 색과 맥과 증, 이제 한약적 용어입니다만 색, 이제 뭐 얼굴이 뭐 검네, 뭐 희네, 뻘건네, 뭐 이런 거게 색이죠. 근데 맥이 이제 빠르네, 느리네, 뭐 그런 것도 있고, 증세, 그게 이제 이꼬르가 나면 thank you인데 그게 이꼬르가 되지 않으면 상당히 어렵다는 것은 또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질병을 고치려면 마음부터 다스려라는 그 주제에서 과연 이 마음이라는 게 미스터 복이 생각한 거는 어떤 손에 잡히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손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 마음이 결국은 혈액순환이라고 얘기가 되어지고, 그 혈액순환은 피를 만드는 애들, 저장하는 애들, 돌리는 애들의 어떤 collocation, 또 거기에 도와주는 애들의 어떤 조화로움으로 이루어지지 않는가. 그래서 질병을 고치려면 마음부터 다스려라라는 말이 유래되지 않았을까. 또 흔히들 우리가 많이들 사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미스터 복의 PPT 1500장에 대한 그 두 번째 영상을 올려봅니다. PPT 자료죠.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덕분입니다.